점을 안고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가는 일제강점기 배경이래. 자, 나는 자, 독재가 배경이래. 자, 둘 다 자유가 없는 시대다 라고 하는 게 공통점이래. 자, 그 다음 이제 자유를 잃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는 자, 비극적 외적 상황을 전통적인 지사정신이래요. 그래서 지사라고 하는 게 나라를 위한 이제 뭐 사대부나 아니면 이제 일제강점기니까 독립운동가 같은 그런 사람들을 지사라고 하거든. 자, 그래서 전통적인 지사정신이라는 내적 정신력을 바탕으로 초극, 극복하고자 한대. 자, 그러면은 자, 지사적 태도라고 할까요, 이걸? 자, 지사적인 태도가 등장한다고 하고, 자, 나의 화자는 어때요? 고통스러운 자신의 상황과 대비된 존재를 절망적 상황을 부각함으로써 자, 고통과 이에서 벗어나고픈 열망을 형성한다. 자, 여기는 자, 대비되는 처지를 통해서 자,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드러내거나 자, 그것에 자, 극복을 소망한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자, 그러면은 뭐 내용의 결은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한번 보고 자, 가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육사의 절정입니다. 자, 요시는 우리 많이 나오지? 자, 가가 자, 절정이라고 하는 이육사의 시인데, 자, 봅시다. 매운 계절에 채찍에 갈겨. 채찍 맞으면 아프잖아, 그지? 그지? 자, 매운 계절은 그러면 채찍에 갈기듯 자, 피부를 애는 추위가 있는 겨울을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매운 계절은 겨울이고요. 마침내 북방으로 휩쓸려 옵니다. 계속 위쪽 추운 곳으로 이어져. 자, 그러면은 자, 세모칠 구분들 좀 볼까요? 매운 계절, 그 다음 북방. 자, 이어서 하늘도 그만 지쳐 끝난 고원. 자, 서릿발 칼날진 그 위. 자, 서릿발 칼날진 그 위 세모칩니다. 자, 지금 치고 있는 세모들은 자, 겨울이거나 자, 극한이거나 추위 등등을 뜻하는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 표면적인 의미로는 자, 굉장한 자, 고통의 시간이 될 거고, 자, 이면적인 일제강점기라고 본다면 말 그대로 자, 일제강점기 암울한 삶들을 상징하는 말이 된다고. 자, 그리고 이제 어디다 무릎을 꿇어야 하냐. 자, 한별 새겨 디딜 곳조차 없다. 자, 없다의 세모칩니다. 자, 계속 위로 위로 올라가요. 자, 처음에는 겨울이라고 하는 계절에 북방 위쪽 지역으로만 올라갔는데, 자, 거기서 고원이라고 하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자, 높은 곳으로 올라가니까 이제는 한 발조차 디딜 공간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거든. 자, 이게 극한의 상황인 거지. 그래서 없다라고 하는 말도 세모 한번 치시면, 자, 고통과 일제강점기 암울한 상황이 자, 점차 점차 자, 점층적 심화를 보인다라고 하는 말이야. 자, 그래서 내가 느끼고 있는 고통의 상황이 계속해서 심화됩니다로 1, 2, 3년이 이어져요. 자, 마지막 4연. 자, 그럼 아까 봐봐. 자, 우리 읽기 전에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의 지사적인 태도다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자, 독립운동가라면 모름지기. 자, 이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 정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마지막 4연에 자, 사연 보세요. 자, 사연에 이럼에 눈 감아 생각해 볼 밖에. 자, 내면을 생각해 봅니다. 눈을 감는 행위. 자, 눈 감아 생각이라고 하는 말에 자, 밑줄 쭉 치시고, 자, 눈 감아 생각한다라고 하는 말은 자, 내면 속으로 들어간다는 소리고요. 자, 그 생각의 꼬리가 어디로 물려? 자, 아, 보자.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자, 겨울은 강철로 된 자, 무지개인가 보다라고 하는 자, 생각이 들어요. 자, 요거 우리 대표적인 역설법 중에 하나지. 자, 역설의 표지가 나오는데, 자, 겨울이래요. 자, 이 겨울은 앞에서 묘사된 자, 겨울, 극한, 추위, 고통, 일제 이런 것들을 뜻하지. 그지? 자, 근데 이 겨울이 뭐래? 강철로 된 무지개래. 자, 강철과 무지개가 서로 표현상 모순을 이루는 곳이잖아. 그지? 자, 그럼 뭐다? 자, 이 무지개라고 하는 거는 밝음, 빛. 자, 즉 우리에게는 희망적인 상황을 뜻해. 자, 일제강점기를 본다면 우리나라의 독립과 광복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라고 하는 친구는 자, 우리가 단단하게 견뎌내야 할 자, 희망이다. 자, 결국 자, 겨울은 우리가 단단하게 자, 고통을 감내하고 이겨내서 언젠가 무지개를 쟁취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니까, 자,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육사의 시 이 기본적인 주제에 맞게 조국 독립을 위한 이제 희망이나 의지가 되는 거라고. 자, 요 시가 가예요. 자, 그러면 우리 가를 읽었으니까 가와 관련된 거 먼저 볼까? 자, 32번 보세요. 자, 답이 나오면 멈출 겁니다. 자, 자연물의 감정을 이입 딱히 두드러지지 않죠. 자, 제외합니다. 자, 2번 계절감을 드러낸 시어를 활용해 상황의 심각성을 드러낸대. 자, 여기 계절감, 겨울이 나오죠. 자, 그리고 자, 세모친 부분의 상황이 점점 위로 올라가고 새겨 디딜 곳이 없으니까 자, 점층적인 심화라고 본다면 자, 일단 2번은 답의 후보가 되겠지. 자, 영탄적 어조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밝음과 어둠의 이미지를 교차해 상황이 변하는 순간이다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밝음의 이미지가 있기는 합니다. 자, 근데 눈 감아 생각해 본다라고 하는 걸 어둠이라고 볼 필요는 없어요. 내면으로의 성찰이지, 요거는. 그래서 있다고 보기 어렵겠네. 자, 5번 봐. 첫연과 마지막에는 구조를 유사하게 구성한다. 이거 수미상관이죠. 자, 수미상관도 가에는 없네. 그지? 그럼 여기서 32번은 2번으로 골라주고 넘어가도 되지. 자, 33은요. 자, 기억이 나르는 새입니다. 이거 지금 못 풀죠. 자, 뒤로 갑니다. 34번. 자, 34번에 자, 우리 볼까? 자, 1번 가의 북방과 자, 가의 북방은 자, 고통을 보여주는 장소다. 나를 제외하고 읽었을 때 아직까지 문제 없습니다. 자, 2번 매운 계절의 채찍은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외적 요인. 뭐 크게 문제 없죠? 자, 그 다음 우리 3번에 가의 하늘은 절망의 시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화자의 지사적인 태도를. 자, 물론 보기에서 지사적 태도가 언급은 됐는데, 자, 하늘 부분 볼래? 자, 하늘이 어디니? 하늘도 그만 지쳐 끝난 고원 서릿발 칼날진 그 위에서다. 자, 여기 봐봐. 하늘이라고 다 이상세계가 아니고, 자, 지금 이 부분이잖아.
자, 우리의 고통과 추위가 극한으로 치닫는 과정이니까 자, 아직까지는 극복의 태도가 없는 거라고. 자, 이 극복의 태도는 어디까지 가야 돼? 4연까지 가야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자, 여기서 3번으로 답을 멈춰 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 우리 나를 읽어볼까요? 자, 나가 시가 조금 더 깁니다. 자, 나는 자, 김지하의 새라고 하는 시고요. 자, 보자. 자, 저 청청한 하늘, 저 흰 구름 눈부신 산맥 왜 날 울리나. 자, 나르는 새여 묶인 이 가슴. 자, 잘 봐. 청청한 하늘, 눈부신 산맥, 나르는 새. 동그라미 쳐봐. 자, 되게 밝고 탁 트이고, 자, 나르는 새니까 자유가 있어 보이지. 자, 아까 우리 보기 먼저 읽었잖아. 자, 나는 독재 시기에 자, 나와 대비되는 처지를 통해 고통을 드러내고 극복하고자 하는 희망을 드러낸다. 자, 근데 가나시의 이제 공통점이 자유가 없는 상황이 묘사된다 했지. 자, 그러면 나르는 새까지를 보면 자, 여기는 자유가 있어요. 나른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 부분이 바로 뭐다? 자, 화자의 처지와 자, 대조된다라고 봐야지. 그지? 자, 그러면은 밑에 여기 봐봐. 왜 날 울리나라고 하는 말이 있으니까. 자, 자유가 있으면 보통 슬프지 않아. 근데 화자는 슬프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대조가 확실하죠. 그죠? 자, 그 다음 밑에 보겠습니다. 자, 밤새워 물어뜯어도 자, 닿지 않는 밑바닥 살의 그리움이여 피만이 흐르네. 더운 여름날의 썩은 피. 자, 밤새워 자기 몸인지 무언가를 물어뜯습니다. 그죠? 자, 물어뜯는데 닿지 않는 밑바닥 살의 그리움이래. 자, 그리움이라고 한 정서도 여전히 느끼고 있고. 자, 근데 살을 물어뜯으니까 거기서 이제 피가 난다는 거지. 자, 그럼 이 피라고 하는 걸 통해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거는 자, 고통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자유가 없는 내 처지를 인식하고 나서는 내 살을 계속 물어뜯으면서 고통을 느끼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나와. 자, 더운 여름날에 썩은 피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이 고통은 이제 긍정적 의미는 아닌 것 같아. 그 다음 3년으로 가보자. 자, 땅을 기는 육신이 너를 우러러 낮이면 낮 그여 한 번은 울 줄 아는 이 서러운 눈도 아예 시뻘건 몸뚱이 몸부림 함께 함께 답세라. 자, 여기 보면은 답세라라고 하는 말이 없애고 싶어라 라고 하는 말로 있습니다. 저기 함께 답세라에 밑줄 쳐볼래? 자, 그 앞에 묘사된 게 뭐예요? 시뻘건 몸뚱어리 이제 몸부림. 자, 시뻘건 자, 이제 몸뚱어리 몸부림. 자, 이거 어떤 상황이야? 아까 내가 내 살을 계속 물어 뜯으면서 자, 피를 흘리는 장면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시뻘건 몸뚱어리 몸부림은 고통이에요. 자, 근데 그 고통을 지금 뒤에서 뭐라고? 자, 밑줄 쳤지? 함께 답세라. 함께 없애고 싶다라고 한 말은 자, 이 고통이 자, 극복되기를 소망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답세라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 뒤로 가시면, 자, 아, 끝없이 새하얀 사슬 소리여, 새여. 자, 죽어 너대는 날에 길고 아득함이여 라고 하는데, 자, 여기 사슬 소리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자, 우리 사슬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야? 자, 죄수를 꽁꽁 묶는, 이제 무언가를 잠그고 묶는 의미가 드러나니까, 자, 요 사슬은 부자유를 말하는 거겠지? 자, 화자의 현재 처지와 관련 있는 시어가 될 거고, 자, 이 사슬 소리여 라고 들으면서 또 새를 불러요. 죽어 너대는 날에 길고 아득하며, 내가 살아있을 때는 새처럼 자유를 못 느낄 거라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죽어서 나는 너 되는 날에 길고 아득하며, 자, 언제 내가 이 자유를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안타까움도 드러나. 자, 그 다음 낮이 밝을수록 침침해가는 넋 속에 더 짧은 여위어가는 저 짧은 별밭을 스쳐 떠나가는 새. 자, 내가 지금 자유의 대상으로 갈망했던 새가 내 눈앞에서 떠나간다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떠나가는 새라고 하는 친구는, 자, 일종의 화자 입장에서는 자, 절망감의 소재가 될 거야. 자, 내가 날아가는 새를 보면 내 처지와 대비되지만 나도 저기로 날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소망을 계속 가질 수 있겠지. 근데 그게 떠나가면, 자, 그 자유와 희망마저도 사라지는 상황일 거란 말이야. 자, 거기까지 읽고 맨 마지막 연을 보세요. 청청한 하늘 끝 푸르른 저 산맥 떠나가는 새 왜 날 울리나. 자, 덧없는 가엾은 저 눈부신 구름. 아, 묶인. 자, 묶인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여전히 나는 부자유다. 자, 이 상황인데 1년이랑 좀 유사하게 생겼죠. 그래서 이 친구는 1년과 수미상관을 보인다고. 자, 1, 2, 3, 4, 5연이죠. 그래서 1년과 자, 5연은 자, 서로 수미상관을 지니면서, 자, 이 수미상관을 통해 강조하고자 하는 의미는, 자, 본인의 현재 처지라고. 자, 처지에서 느껴지는 비애감과 절망감 등등입니다. 소망은 하는데 절망으로 끝내지. 자, 가라고 하는 절정과 분위기가 조금 다른 시로 보여. 자, 그러면 아까 우리 32번 풀었죠? 33번 볼까? 자, 기억이 나르는 새입니다. 자, 33번에 자, 1번부터 볼까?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게 한다? 벌써 틀렸는데, 그지? 자, 과거를 회상한다면 내가 지금은 부자유지만, 자, 언젠가 이전에는 자유로웠던 적이 묘사돼야 돼. 그지? 근데 그에 대한 묘사가 우리 흐름상 없었죠. 그래서 1번으로 가시면 된다. 자, 그러면 34번은 아까 우리 3번으로 잘 풀어주셨으니까 자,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뒤에 나오는 화자 건매는 3차시까지 풀어오시면 되고.